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번 주 하가다 말씀 두 번 함께 읊조리겠습니다. 행 일팔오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행 일팔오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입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아멘. 어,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 하나님께서, 특별히 삼위 되시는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신다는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마음의 자유함을 얻는 기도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항상 느끼고 항상 누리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끊임없는 거룩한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분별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더 온전하고 거룩하게 살고 싶습니다. 더 온전하게 말하고 행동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더 온전히 예배하고 더 온전하게 하나님을 사모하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사정을 살펴보시고 마음에 있는 억울함과 답답함, 심정을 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마음에 있는 죄가 악한 영들에게 이용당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영을 모든 죄 가운데서 주의 손으로 건져내 주시옵소서. 예수님께 온전히 붙들려서 예수님처럼 죄가 뭔지도 모르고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 내 생각과 경험을 올려드립니다.
이제부터는 죄된 생각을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죄된 경험을 더 이상 배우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영이 부서지고 깨지고 다치면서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대로 가지 않고 주님의 뜻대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가고 있을지라도 주님이 멈추라면 그 자리에서 멈추어야 제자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내 감정, 내 생각, 내 자존심을 내려놓는 자가 제자된 삶임을 믿습니다. 내 주장을 꺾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감정을 꺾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고집을 꺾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혈기 부림을 꺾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세상의 헛된 욕심을 갖지 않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나에게 새 힘을 부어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얼마나 정말 정신을 차리고 살아야 될지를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분명히 삼 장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하늘에서 이는 내 기뻐하는 자요, 또 뭐라 그랬죠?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신 확증의 말씀이 있으셨어요. 근데 그 뒤에 바로 이어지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광야로 가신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고 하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말씀. 그것이 시작이 어디냐면 광야라는 어떤 특정한 지역이지요. 이 광야는 우리가 가기 좋아하는 땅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좀 안 갔으면 하는 땅일까요? 아마 대부분은 광야라고 하는 누군가의 공급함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곳을 가기 싫어하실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그곳에 있다면 여러분 가시겠습니까? 안 가시겠습니까? 네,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주셨냐면 광야로 가시기 전에 내 사랑하는 딸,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하는 확증을 먼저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기뻐하는 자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다는 거죠. 그렇다면 아버지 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던져 놓으셨을까요? 아니죠. 그래서 삼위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함께 하신다는 전제가 깔려 있어요. 그리고 광야로 들어갈 때도 하나님과 성령님 함께 하시는 그분들이 예수님의 그 사역에 동행하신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의 삶에도 우리가 힘입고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삼위 되신 하나님, 그 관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관계 안으로 들여 놓으시고 그리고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도 보면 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리셨다고 해요. 성령에 이끌려서 무엇 하시냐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어디로 가셨어요? 광야로 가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 중에서 기억할 건 뭐냐면 사단이 여러분에게 질문하실 거예요. 내가 만일 그리스도인이라면, 내가 만일 목사라면, 내가 만일 장로라면, 내가 만일 권사라면, 내가 만일 안수 집사라면, 이 전제를 아마 툭툭 던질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기록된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말씀으로 우리가 답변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내가 억지로 답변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내 속에 계신 성령께서 생각할, 말할 것, 그것들을 넣어 주실 것입니다. 혹시 기억나지 않으시면 잠잠히 있는 것도 지혜의 한 방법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우리보다 더 말씀을 많이 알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걸고 넘어지고자 하는 그 마음에 열심히 준비한 삶도 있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안에 말씀이 채워져 있고 말씀을 먹지 않고 그저 주일 말씀만 의지하고 산다면 여러분, 넘어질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늘 깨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기록된 말씀, 계시의 말씀이 여러분의 곁에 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단의 시험에, 마귀의 시험에 말씀으로 답변했더니 사단도 말씀을 갖고 와요. 그리고 야, 기록된 말씀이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해봐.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라고 하는 말을 해요. 그러면 사단은 뭐래죠? 뭐라고? 다 알고 있지만 가장 약할 때 보세요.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며 그 시험을 준비하셨다는 것은 결국 먹는 것, 그리고 가장 연약한 그 가운데 여러분, 사단이 우리를 찾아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넘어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 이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었든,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었든, 그리고 마지막 질문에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게 질문이 좀 바뀝니다. 마치 세상의 권세를 잠시 가지고 있는 사단이 모든 걸 자기 것 마냥 예수님을 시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단호하게 말씀으로 그것을 이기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단은 대적하는 대상이지 우리가 그들과 함께하는 대상은 분명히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단아, 물러가라. 그리고 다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오직 그만 섬기라 하신 이 말씀이 여러분 우리 심령 가운데 가득 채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유혹이 있어요. 여러분을 이렇게 저렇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여러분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여러분의 병이, 마음 심령의 약함이, 때로는 주변 관계의 어려움이, 그리고 물질적인 어려움들이 여러분 주변에 많이 배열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배열된 고난과 이 시험은 능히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그 권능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나 혼자가 아니라 삼위 되신 하나님께서 그 안에 우리를 넣어 놓으시고 그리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서 주님과 동행하시다가 어떠한 상황에 처할지라도 능히 말씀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광야 같은 시험의 때를 주께서 허락하신 말씀에 힘입어 주님께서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신뢰가 흔들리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장 약할 때, 가장 위태로울 때, 아니 어쩌면 가장 높을 때 아마 여러분이 더 넘어지기 쉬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소리들이 울려 퍼질 때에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시기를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세요. 뭐 우리가 매일 오 장씩, 뭐 다섯 장씩 읽는다고 하지만 여러분 그걸로 충분하지 않아요. 그것은 그거대로 하시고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역사하실 수 있도록 가까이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은 능히 이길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을 이렇게 다스려 주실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안에 온전히 머무시다가 모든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유혹과 시험 속에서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성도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어쩌면 우리 삶 가운데 물질적인 필요 그리고 병의 연약함 가운데 있어서 왜 내게 이런 아픔과 고난과 그리고 염려와 걱정을 주셨는지 불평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손 안에서 허락하신 것이라면 주님, 그 말씀의 갈급함으로 이 모든 것들을 능히 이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안에서 주의 능력에 힘입어 살기를 소망하오니 나의 능력 되신 주님, 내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삼위 되시는 하나님, 나와 동행하심에 감사합니다. 사단, 사단은 말씀을 가지고도 나를 흔들려고 할 터인데 주님, 그 왜곡된 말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내게 교만한 마음이 있다면 주님, 주님 앞에 더 겸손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세상의 어떤 것보다 주님의 그 사랑하심과 주께서 나를 겸손한 자로 세우신 그 뜻을 분별하여서 섬김의 자리에 더욱 굳건한 믿음으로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처럼 더 낮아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 겸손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특별히 우리에게 맡기신 믿음의 영혼들을 향하여, 믿음의 지체들을 향하여 우리가 겸손함으로 그의 눈높이를 맞추어 엎드릴 수 있는, 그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말씀에 의지하여 우리가 나아가길 원합니다. 세 가지 주신 말씀들, 그 말씀에 힘입어 되어져 가는 우리의 모습들 속에서 소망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때를 따라 돕는 주의 은혜를 힘입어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칠 텐데 주께서 이 모든 예배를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